안녕하세요. 리얼골프의 이현주프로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슬라이스를 잡아줄 수 있는 확실한 연습 방법 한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명 외다리 타법이라고 하는데요. 먼저 이렇게 정상적인 어드레스를 해주시고 양발을 가운데로 모은 뒤 오른발을 뒤로 빼줍니다. 이때 중심은 앞발로 잡고 뒷발에는 체중이 없습니다. 이렇게 오른발을 뒤로 뺐기 때문에 백스윙 시 어깨턴을 하기가 좋아졌는데요. 이 어깨턴을 해준 상태에서 팔로만 휘두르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보시는 겁니다. 이 연습을 할 때 주의하실 점은 첫 번째로 피니쉬를 할 때 내 가슴이 목표 방향을 보는 것이 아니라 최대한 정면을 볼 수 있게 해주셔야 하고요. 두 번째로 피니쉬를 했을 때 양팔꿈치를 최대한 모아서 앞쪽 위로 올려주셔야 합니다. 자, 이런 자세를 하는 이유는 언뜻 보시기에는 이상한 자세일 수 있지만 제가 뒤에 빠져있는 발을 정상적으로 돌려보게 되면 모든 포지션이 정상적인 피니시의 자세로 있는 것을 볼 수 있죠. 그런데 만약에 제가 스윙을 할 때 상체를 빨리 돌리면서 목표 쪽을 바라보게 되면, 발을 돌려보게 되면 이렇게 상체가 빨리 돌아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게 됩니다. 자, 슬라이스가 나는 이유는 페이스가 열리면서 상체가 일찍 회전하여 out-in 궤도로 스윙이 돼서 공이 우측으로 휜다는 거 알고 계시죠? 이 연습을 해보시면 다운스윙에 상체를 잡아두고 조금 더 인아웃 궤도로 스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헤드의 회전량이 늘어나게 되고, 그럼으로 인해서 공이 우측으로 휘는 슬라이스 구질을 효과적으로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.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. 어떠세요? 저의 팁이 도움이 되셨나요? 이런 연습을 해보시고 나를 괴롭히던 슬라이스도 한번 고쳐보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리얼골프의 이현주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